온에이지 소속이지만 어떻게 저떻게 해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My name is 도비.
지혜 테라스라는 곳인데요.
구독 구독 구독해줘. 요!
바다야 우리랑 같이 놀아. 저희는 지금 포켓몬고의 고향 속초에 와 있습니다.
이뻐. 그래도
말씀만 하니 저 영어 돼 있는
남자가 말이야. 시골이라고 말이야.
제가 사실 연예인이거든요.
어, 연예인병.
연애 잘하겠네.
Wow. I just wanna get
관심 없으셔? 관심 없으셔?
아이돌이라고요?
저희는 지금 대게를 먹으려고 아침 여섯 시부터
물 겁나 묻는데요?
<laughs> 대게집이 하나도 안 열었어요. 그래서 지금 바다를 구경했는데 또 심지어 비까지 옵니다. 나 왜 속초 올 때마다 비가 오지? 저희가 사실 대게를 먹으러 온 게 아니라 트레저 헌터라고 이제 엠씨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워크샵을 한다고 해서 저는 온에이지 소속이지만 어떻게 저떻게 해가지고 초대가 돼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한 시까지인데 아침바다를 보기 위해서, 그리고 대게를 먹으려 했는데 대게집은 한 열 시쯤 연다 해가지고 대게는 먹을지 안 먹을지 잘 모르겠네요. 아, 바다 보니까 기분은 좋네요. 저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바닷물 들어가게 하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런.
우리 섭뱅이들 바다 구경하세요. 대리만족하세요. 바닷소리 에이에스엠알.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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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빨리
준호 형 구독자 백만 가자! 가자! 이백만 가자! 블랑세븐 해체 가자!
I just wanna get
이거 얼마야? 요거는 팔만 원, 요거 칠만 원짜리가 있거든. 요거 보세요. 이 킬로그램 이백, 십팔만 원 딱 나왔네.
이거 영상에서 봤는데 바구니 무게 빼놨어요.
잘 봐야 돼. 이, 이 지금 영점을 잡은 거요. 어, 여, 여기 나왔잖아. 십팔만, 십칠만 구천 원, 십팔만 나오잖아.
살아있네.
살아있네.
사람 거지, 죽, 죽은 거면 되나?
진짜 살아있네.
그럼 제 건데요. 리액션 하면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뭐가 고마워.
형, 그렇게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밀어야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안 돼. 요거를 말이죠. 여기 내장에 찍어갖고. 음. 아, 잘 먹었네요. 잘 먹었어.
우야.
자, 저희 이제 트레저 헌터 워크샵 있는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죠, 제 차로 가야죠.
잠깐만, 뒷좌석도 안전벨트 매는 거 모르시나요?
아,
이런 이런.
안전벨트 생활화합시다.
불편하다고요.
어, 형 차 없어졌다.
어, 차 어디 갔어? 견인당했네.
어?
뻥이야. 정말 미안해.
아, 진짜 짓궂다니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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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자님? 데리러 왔습니다.
It's my pleasure.
저 친구가 도비인가요?
No, my master, Zoom her. My name is Dobby. Kensington Hotel.
음.
Right? No.
You master?
도비?
So master you.
Yeah. Hey, 도비.
Hi, hi, hi.
이거 옷 입어봐도 되지 않아?
No.
No.
호그와트?
여기 여기 그린핀더.
그리핀도르. 우리 안 그래도 오면서 호그와트 얘기했는데 진짜 호그와트야.
맞아.
Hey 도비.
Yes. Hi.
안내.
<laughs> This is cotton and a bit house tour. Start to have the saddle. 그정품 둘러보고.
뭐라는 거야? 이건 뭐지 도비?
Okay, British King Edward um, um, seven.
그 사람이 쓰던 지팡이. Stop.
Okay.
Stop.
nineteen Zero zero. Okay.
어우, 인테리어가 미쳤어.
Okay. Yes. This is a piano.
Start piano and play piano.
This is a Buam Choi, a Song Ki-on, and
Um, 불암 숭 숭키암 군모킴.
<laughs> 영화 배우분들이 다녀간 곳이네.
묵고 간 사람들.
<laughs> yes, it's dog and dog and girl. Dog dog girl. Dog dog girl. Okay.
Stop.
도비!
Yes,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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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
Stop it! 도비, stop it!
아우.
I can't stop this.
가야코.
가야카. 아. 그거 문 여시면 안 되거든요.
오늘 트레저 헌터 워크샵. 근데 우린 트레저 헌터가 아니죠?
On ways.
원웨이 지자기.
He is 관계자. Oh.
여기가 강당인가봐요.
No. Seminar room.
Okay.
이따 여기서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끼리 다 모여서 어, 세미나를 할 것 같습니다.
Garden.
<laughs> 초라해 보이네.
Garden.
상상만 해도 웃음이 나요. 바나나 한 입 먹지 못하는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그래도 나는 바나나 좋아해. Oh yeah.
됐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Where is Juno?
Oh, smell is good.
Oh my god.
Okay.
Hey, Dave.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Hi.
Hey, what's up?
Hey. You sad? Why cry?
어우, 우리 집도 이랬으면 좋겠다.
나도 찍을 걸.
Oh my god, <laughs> very cute. 아, 여기 그거네요. 키즈. 유아방. 비밀방에 빨리 들어가요. 제가 이거 편집으로 씨지로 없어진 것처럼 해줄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뭐인가?
Yes, great.
Run.
The Queen. 계세요? 와, 테라스. Wow.
안녕하세요.
점심 드시러 오세요?
아니요.
어, 근데 진짜 인테리어 다 고급스럽다.
어, 진짜 얘기해주세요. How much?
아, 저희 메뉴, 저희 메뉴는 좀 다양하게 있어서.
How much? Okay.
어? 가격 이거밖에 안 해?
네, 안심이랑 등심 중에서 선택 가능하시고.
코스 요리가 사만 구천 원이면 저렴한 거지.
너무 싸지 그러면.
싸다.
혹시 유튜브 보시나요?
저요?
네.
유튜브 그냥 가끔 예능 같은 것만 좀 보고.
어? 저희 예능입니다.
방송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섭이는못말려 구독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싸, 이렇게 구독자 한 명을 획득했다. 에빌로.
일로.
오, 뭐야 이거?
와, 비트.
와, 진짜 인테리어 미쳤어. 좋네.
이, 이 의상이랑 기타 같은 경우는 원래 실제로 존 레논님께서 사용하시던 옷들하고 기타를 지금 가지고 이렇게 전시해 놓은 거예요.
비틀즈 친필 사인.
네, 요거는 비틀즈가 이제 실제로 사용했던 건데 이제 친필 사인이 있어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고, 죄송하지만 요거는 판매하고 있는 상품이 아니라서.
이 진짜 존 레논 씨가 입었던 셔츠야? 비가 많이 오네요.
비의 테라스라는 곳인데요.
네.
요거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비가 오고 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늘과 굉장히 인접해 있어서 안개인지 구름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좀 아름답다고 해서.
왕자님?
이분은 전직 아이돌이시고요. 왕자님은 아니시고, 어, 지금 안타깝게도 죄송한데 지금 이거는 판매하는 상품은 아니세요. 그리고 이게 테라스 난간에 기대거나 올라가시면 매우 위험하니까요. 어, 나는 정말 이제 안 떨어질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만 올라가시면 됩니다. 정말 항상 알려주고 있는 그런, 여기 있는 맥주는 돈만 있으면 이용 가능해요.
비틀즈 대표적인 음악이 뭐가 있죠?
어, 비틀즈는 롯데 삼강에서 나오고 있는 젤리 형태의 과자인데요.
아니, 이건 내가 볼 때는 호텔로 온 게 아니라 약간 박물관 온 느낌인데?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든 층은 어, 이 층부터는 계속 이제 투수 방식으로 이제 만들어져.
짜증나네.
뒤에 보시면 이제 산울림 밴드라고 위쪽에 이제 써 있고요. 이제 김창완 선생님이라고.
오. 오.
계단으로 가시게 되면 칼로리 소모가 있기 때문에 생명 연장의 꿈을 이루실 수가 있고, 바닥이 이런 재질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말해도 목소리가 울리지 않아요.
비상을
Two hours later.
네, 비상계단은 이렇게 이제 이용하시면 각판이 이제 사인을 해주신 거를 바탕으로 실제로 본을 떠서 이렇게 틀, 틀로 실제로 저희가 제작한.
아, 누가 몰라요? 김건모 씨. 우리 아빠 친구예요.
네.
각 층마다 singer floor, movie star floor 막 이렇게 다 있네요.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눈으로 보시길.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름이 뭐였죠?
켄싱턴.
네 얼굴이야.
짠. 오, 방이 너무 예쁘네요. 저희가 지금 보물찾기를 하고 있는데 전 지금 하나 찾았거든요. 자, 그리고 트레저 헌터에서 선물을 줬어요. 필라 슬리퍼를 줬고요.
섬유 향수 Quick Morning Dry Mist Love.
필라 티셔츠도 주셨고요. 모자도 트레저 헌터네요. 이거는 못 쓰겠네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트레저 헌터 씨. 아, 일단 지금 일곱 시까지 자유시간인데 자유시간 동안 여기 호텔 돌아다니면서 뭐 보물찾기도 좀 하고 촬영도 좀 하라고 했는데 저희는 아까 일찍 와갖고 다 찍었기 때문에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날씨만 좋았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테라스가 끝내줍니다. 저는 지금 목이 편도선이 부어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 어깨도 아프고요. 놀러 왔는데 몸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대신 저거 봉투 나한테 이거 돌려주면
역시 라면 뺏어 먹어야 맛있어. 밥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선비님.
팬입니다.
<laughs> 고기만 먹어야지. 와, 엘에이 갈비구나.
이건 양념 안 돼 있고 이건 양념 살짝 돼 있더라고요.
음, 고기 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 엘에이 갈비 맛집. 전체적으로 다 음식이 맛있어요. 저기 여기 이거 이렇게 먹는데 일 인 기준 얼마예요?
지금보다 메뉴가 더 다양해지면 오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아, 너무 맛있어요. 여기 정말 요리 잘해요. 저희 이제 술 먹으러 왔습니다. 오랜만에 본 two shot 아닙니까? 진짜 우리 둘 오랜만에 two shot이야. 일본 여행 이후로.
아, 너무 부끄럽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상 다섯 개씩 드리겠습니다.
니가 줘라. 아, 네. 니가 줘. 인사해주세요.
아, 지금 이제 아...
매력 어필하세요. 오 초 드릴게요. 오.
오버워치 애쉬를 잘합니다.
사.
안녕하세요. 애쉬 아, 이거 물고기 같다.
삼. 이. 일. 우와, 술 먹기 전에 단체 사진을 찍는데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 전에 저희 자기소개가 좀 필요할 것 같지 않나요?
Oh my God.
안녕하세요. 저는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이고요. 저는 유튜브에서 뭐 하고 있지?
요새 뭐예요?
예, 유, 준호 형, 준호 형 뒤치다꺼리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따 lucky draw 하는데 제가 과연 뽑힐까요?
가볍게 도라에몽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내가 아니길.
키보드 이십오 번.
오, 다 피해간다.
키보드 이십오 번.
오케이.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십만짜리 키보드. 오네이즈 하면 화이팅 하시면 돼요. 자, 오네이즈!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훌륭해요. 다들 오네이즈 오시면 돼요.
Every day I like to love you, love you. I like to love you, love you. If I may, if I may. I like to love you, love you.